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똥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브리치 저번에 이 스킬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죠. 그거랑 이제 합쳐가지고 어떤 식으로 어떤 타이밍에 어떤 순간에 이 스킬을 쓰는 게 가장 좋은가, 그 타이밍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잖아?
이제 Q 그리고 C 그리고 E 그리고 X 이 순서로 제가 스킬 쓰는 타이밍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언제 이 스킬을 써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섬광 스킬부터 알려드리도록 하면, 자, 섬광 같은 경우는 이미 사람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 뭐, 뭐 이쪽에다가 뭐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섬광을 먹고, 그 정도의 기초 지식은 사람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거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어느 순간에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가. 일단 발소리가 만약에 사람들이 들린다 그러면 섬광을 하면 무조건 맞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근데 사람들이 발소리를 다 내고 있냐? 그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발소리를 다 숨기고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브리치 같은 경우에는 피킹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거짓된 무빙을 함으로써 무빙을 한번 쳐서 상대방의 위치를 파악을 하고 총알도 뺄 수 있으면 빼고, 오퍼 같은 경우 자, 여기서 시프트를 쓰고 있으면 발소리가 안 들리죠. 여기서 발소리가 나게 되는 그 시점이 한 발자국 이상 움직이게 되면 그때부터 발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시프트를 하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무빙을 쳤을 때 발소리가 안 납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시프트를 써서 이렇게 피킹을 하게 되면 이 움직이는 속도 때문에 이쪽에 있는 사람에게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맞을 확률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시프트를 눌러 발소리를 없는 상태에서 속도는 빠르게 그래서 왔다 갔다를 쳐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피킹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이후에 이제 어떤 식으로 스킬을 쓰는지 알려드려야겠죠. 피킹으로 여기 있는 걸 확인했어. 확인을 했을 때 Q를 하고, 아니면 아예 그냥 역궤도를 한다는 식으로, 자, 여기가 만약에 어센트 같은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 진영이 문이 열리는 구간이 수비 진영이 문이 열리는 구간이랑 되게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어센트 B 같은 경우에 그럼 시작하자마자 역궤도를 그냥 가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바로 그냥 싸우는 거지, 애들이랑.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셔도 좋고, 매복해 있는 적들을 상대하기에도 브리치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만약에 헤븐에 만약에 올라간다. 우리가 보통 이제 수비 입장에서 헤븐, 이제 A가 뚫려서 설치를 하게 되면 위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위에서 여기나 여기, 근데 여기를 다 잡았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을 때 여기 아래에 있는 적들이 좀 상대하기가 어렵잖아요. 왜냐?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내려봤을 때 먼저 반응하는 쪽이 만약에 나랑 똑같이 반응을 했다 해도 여기 안에 숨어있는 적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내려오면서 위치가 먼저 발각이 되고, 그리고 점프하면서 착지할 때까지의 우리 스프레이가 많이 튀게 된단 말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절야광 달성.
그러면은 내려갈 때 여기다가, 자, 우리가 여기 지금 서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 지진을 쓰게 되면 밑에 있는 사람들도 지진을 맞게 돼요. 이 균열을 맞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균열을 쓰고 여기다가 섬광을 뿌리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맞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는 이렇게 내려가면 얘네가 갈기는 총에 맞을 수도 있고, 그리고 착지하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깎이고 시작하기 때문에 균열 쓰고 섬광을 쓰고 점프를 이쪽으로 하면은 이제 체력도 안 달고 헤븐에 있는 적들을 상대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절야광.
여기서 반대로도 여기서 지진을 써도 여기 위에 헤븐에 있는 사람들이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까지 도움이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여기서 섬광을 써도 여기 위에 있는 사람들이 맞아요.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이거를 섬광을 먹인다고 해도 위에서 어떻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딱히 없다 보니까 어, 위에서 밑에를 잡을 때는 가장 용이하지만 밑에서 위를 쏠 때는 차라리 그냥 여진으로 방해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 이쪽에 대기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여기에 샷건 들고 대기하는 사람들이 꽤 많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더 깊숙한 곳에다가 이 벽보다 이 벽이 더 깊숙하죠. 그런 경우에 여기다가 이제 여진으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섬광을 쓰지 않는 상태에서 여진으로 사용을 하자 하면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스킬 같은 경우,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사용법이 되게 무궁무진한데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좋냐?
절야광.
주의점은 최후방에서 사용을 하면은 좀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팀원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 팀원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스킬이 팀원들에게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이거죠.
내가 이 스킬을 썼는데 최후방에서 써버리면 우리 팀들이 다 앞에 나가 있을 때 우리 팀들도 맞을 확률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옆에서 사용을 해주시거나, 여기 적이 숨어 있어. 여기 적, 여기 구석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죠.
저쪽이다. 저기다.
그럴 때 이제 팀원들한테 내가 여기다가 이제 지진을, 균열을 넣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서 이쪽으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저쪽이다. 저기다.
그냥 지원을 해주면 팀원들이 오른쪽을 뚫기가 편하겠죠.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하거나, 이제 뚫으려고 하는데, 자, 여기 레이즈나 제트나 레이즈 같은 애들이 여기 위에 있는 경우들도 꽤 많죠.
절약왕.
그럴 때 이 균열로 여기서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B쪽까지 다 닿게 되죠. 그러면, 그러면서 여기 상자 위에 있는 애들도 맞게 되고, 상자 뒤에 있는 애들도 맞게 되고, 그리고 복도에 있는 애들과 C 창문, 어, B쪽 창문까지 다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사용하시면 이쪽을 뚫기가 되게 편합니다. 한 번의 균열로 어느 정도의 범위까지 피해를 한 번에 입힐, 입힐 수 있는지 그런 그 방법을 아는 게 이, 이 스킬의 핵심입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궁극기. 궁극기 같은 경우가 가장 피킹이 많이 이제 필요한데, 궁극기 쓰는 타이밍은 딱히 막 별거 없어요. 대신에 이제 사람들이 뻘궁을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해서만 좀 대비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사람들이 직선하고 피하려고 하면은 좀 다 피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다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못 피하게끔 날리는 게 좋겠죠. 궁극기를 사용할 때는 일단 가장 좋은 게 좁은 반경에서 싸울 때 다대다 싸움을 할 때가 제일 유리해요. 예를 들어서 막 B에서 막 싸운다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지원을 해주면 B에 있는 경우는 거의 다 맞는 거예요. 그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또는 이렇게 피킹을 했는데 여기 바로 앞에 적이 있다. 그럼 그냥 망설이지 말고 궁을 써야 돼요.
십 초 남았습니다.
궁을 쓰고 이 섬광까지 쓰고 바로 그냥 들어가서 여기 다 잡으면 되는 겁니다.
절약왕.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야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이제 불발이 별로 안 나는, 초보자분들은 이거를 뻘로 쓰는 경우가 많아서 설명을 드린 겁니다. 어, 지금까지 스킬을 언제 어느 타이밍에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었고, 어, 다음 영상은 더 재미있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똥도였습니다. 바이바이.